مستشفى مش جنبنا قاعدين على باب البيت يعني داخلين الارض مخاوفين وكانهم منفلتين عن القانون 지난 주 우리는 대체 신학이 우리의 성경적 사고에 미친 악영향과 이방인이 잘못된 해석을 하게 된 이유에 관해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뱀이 악어였다는 사실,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신 게 아니라 강건하게 하신 사실. 수탉이 온 것이 아니라 수탉이라는 직함을 가진 제사장이 있었다는 사실. 우물가의 여인이 사람들의 생각처럼 악한 사람이 아니라 신약에서 손꼽히게 거룩한 여인이라는 사실. 맹인 바디메오가 사실 유일하게 통찰력 있는 사람이었던 사실을 얘기했죠. 오늘은 세 가지의 또 다른 오해에 관해 다룰 예정입니다. 이 오해는 히브리어를 잘 알지 못해서 생긴 거죠. 아미 다가 무엇인지 들어 본적 있는 분 계시나요? 아미 다가 무엇인지 들어 본적 없는 분 계시나요? 아미 다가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은 이제부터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미 다 책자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나눠 드리고 있는데 1 8가지 축복이 담긴 기도문으로 하루에 세번 낭독하죠. 이 기도문은 주전 450년에 쓰였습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성전을 재건축할 때 기록한 거죠. 기도 시간에 맞추어 하루에 세번 낭독합니다. 아침 9시 제사 시간과 낮 12시, 오후 3시 저녁 제사 시간에요. 이렇게 하루에 세번이 기도를 했죠. 즉 예수님도 평생 하루에 세번이 기도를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2000년 이상된 기도문을 쥐고 있죠. 예수님도 매일 하루에 세번 낭독하신 기도문이요이 멋진 기도문에 관해 이야기해 보죠. 아미다는 서서하는 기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 기도문을 읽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일어나야 합니다. 자, 모든 영역본에는 오역이 있는데 사도행전 3장 1절을 보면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새 오역입니다. 그 기도 시간이 맞죠. 그들은 아미다 기도를 했습니다. 다시 보면 제9시 기도 시간에, 곧 오후 3시 저녁 제사 시간이죠. 베드로와 요한은 온 이스라엘이 일어나 서서 하는 기도를 하는 시간에 올라갔습니다. 아까 말했듯 이 기도문은 2400년 이상 되었죠. 이 안에는 18가지 축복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은 이 기도문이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500년 전부터 하루에 3번 낭독됐다는 거죠. 이 기도문은 유대인의 사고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올바른 번역으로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2절을 보죠. 제9시 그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새 아미다 기도를 말하는 거죠. 나면서 못 걷게 된 일을 사람들이 메고 오니 서서하는 기도를 한 번도 서서하지 못한 사람이 나오죠. 그런데 우리는 이 점을 놓쳤습니다. 서서하는 기도 시간에 사람들이 평생 서지 못한 남자를 바닥에 내려두었음을요. 말씀을 보세요. 도시 이후에 나면서 못 걷게 된 이가 나오죠. 평생 못 걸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동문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사장 22절을 보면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보다 나이가 많았다는 거죠. 예수님은 동문에 갈 때마다 이 사람을 봤지만 치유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사람은 마흔이 넘었고 예수님은 33세에 돌아가셨죠. 예수님은 이 사람을 치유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이 샤브오 절개의 저녁기도 시간에 치유받길 원하셨죠. 다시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은 40년 동안 날마다 성전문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세번 기도했죠. 아미다에는 치유를 위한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를 살펴보도록 하죠. 아미다에 있는 치유 기도를 노트에도 적어뒀는데, 이 안전뱅이는 매일 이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 주여, 우리를 고치소서, 우리가 남을 이불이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구원을 받으리이다. 주께서 우리의 찬양되시니 어 우리의 모든 질병을 완전히 치유하소서. 주 전능하신 왕께서는 신실하고 자비로운 치료자이시나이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병자를 고치시는 분이시오. 이 사람은 40년간 하루에 세번이 기도를 했죠. 예수님은 이 사람을 지나치면서도 치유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사도행전 3장 6절부터 9절을 보면 서서하는 기도를 서서 드릴 수 있길 늘 바랐던 사람에게 베드로가 뭐라고 하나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와 하마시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무엇을 했나요? 섰죠 서서하는 기도를 위해 섰습니다 그런데 크리스천은 서서하는 기도 시간에 이 사람이 일어난 것을 전혀 모르죠 주님이 강조하고자 하셨던 점임에도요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하나님은 이때가 오길 기다리셨죠. 모든 유대인이 아미다 기도 시간에 성전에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던 때이 사람을 치유하시기 위해서요. 정말 놀랍죠. 원하는 분들은 이 2000년 된 기도문을 받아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놀라운 기도가 아미다에 담겨 있는데 준비되셨나요? 함께 보시죠. 예수와는 돌아가신 후 3일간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매일 하루에 3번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서서 하는 기도를 했죠. 아미다의 두 번째 기도를 보면 만물의 하나님에 관해 얘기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제자들은 다락방에 모여 3일간 하루에 3번 이 기도를 했죠. 근심 속에서요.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했던 기도를 살펴보죠. 만물의 하나님을 향한 기도입니다. 오 주여, 당신은 영원히 전능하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게 상상되죠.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500년 전부터 하루에 세번이 기도를 했습니다. 주는 이내로 산자를 보존하시고. 큰 자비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쓰러진 자를 붙들어 주시고, 병든 자를 고쳐 주시고, 묶인 자를 풀어 주시고, 흙 속에 잠든 자들의 믿음을 지키시나이다. 주와 같은 이가 어디 있겠나이까? 오, 권능을 행하시는 주여. 누가 죽었다가 다시 살리시고, 구원을 번성하게 하시는 왕과 같겠습니까? 주는 확실히 죽은 자를 살리시나니, 죽은 자를 살리시는 주를 송축하나이다. 예수님이 3일간 무덤에 계시는 동안 제자들은 이 기도를 열심히 드렸을까요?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의 실제 이름은 예수아로 히브리어 예수아를 번역하면 구원이죠. 여기서 번성하다라는 뜻은 아론의 죽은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어 아몬드가 맺힌 것을 말합니다. 번성과 부활을 뜻하는 거죠. 그러니 이 기도의 맨끝 부분을 다시 보면. 오 권능을 행하시는 주여 누가 죽었다가 다시 살리시고 예수아를 부활하게 하시는 왕과 같겠습니까? 히브리어로 이렇게 기도한 거죠. 히브리어로 구원은 예수아이고 번영하다는 부활하다가 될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은 3일간 하루에 3번 이 기도를 하며 예수아의 부활을 위해 기도한 거죠. 상상이 가시나요? 그리고 저는 바로 그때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다고 믿습니다. 오후 3시 저녁 제사 시간에요. 그런데 아미다를 모르면 말씀에서 의도한 연관성을 전부 놓치게 되죠. 좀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국어라는 남자의 그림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3일간 무덤에 계시는 동안 제자들은 부활을 위해 기도했고 그 순간 갑자기 예수님이 부활해 그들 가운데 서 계셨죠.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자, 또 다른 말씀이 있는데, 요한복음 20장 19절을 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저녁이 몇 시죠? 오후 세 시죠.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유대 당국이나 사람들이 올까 봐 두려워한 거죠. 예수께서 오사 그리고 어떻게 하셨나요? 서셨죠. 서서 기도하는 시간에 서셨습니다. 예수님은 저녁 제사 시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죠. 그리고 진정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와는 하루에 세번이 기도를 하셨고 제자들도 다락방에서 이 기도를 했죠. 놀랍지 않나요? 바로 이 기도를 한 거죠. 기도문이 많이 있으니 원하시는 분은 가져가세요. 자, 또 다른 놀라운 연관성을 볼수 있는 이야기를 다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이죠. 한쪽 손이 마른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치실지 주시하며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 것은 아주 몹쓸 짓이라고 생각했죠. 참 무정하지 않나요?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 주시하고 있었죠. 예수께서 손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보며 말씀하시길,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왜 잠잠했을까요? 답을 몰랐기 때문이죠. 그들은 덫에 걸려 대답할 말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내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땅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한다. 이 이야기를 읽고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질투요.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하는 건 너무 과한 반응이라고 생각되지 않나요? 예수님이 사람을 치유하신 일로 불만 정도는 품을 수 있지만 왜 죽이고 싶어 하기까지 했을까요? 그 이면에 우리가 모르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이죠. 자, 토라를 공부하는 방법의 하나는 저도 토라를 공부하는 방법이라는 책에서 배웠는데 토라를 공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줍니다. 다음 주에 다뤄볼 예정이죠. 어쨌든 한 가지 방법은 반복되는 구절을 찾고 연결하는 겁니다. 이러한 방법이 있죠. 이 이야기를 처음 읽은 후에는 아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기적을 행하셨는데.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치유하는 것을 율법에 어긋나는 일로 여겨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했다고요. 이것을 단순히 기적을 본 바리새인의 반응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정말 과한 반응이죠. 왜 죽이려고까지 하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크리스천이 더 이상한 관점을 갖게 되는데 곧 예수님이 안식일에 치유하시므로 안식일을 폐지하셨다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또는 예수님이 율법을 폐지하셨다고 하거나 유대인은 악하다고 합니다. 전부 사실이 아니죠. 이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에 유대인이 무엇을 하는지 생각해 보죠. 토라를 공부합니다. 유대인은 항상 토라를 공부하죠. 그리고 예수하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걸 좋아하셨습니다. 구약은 대부분이 이야기죠. 하나님은 이야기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매주 안식일마다 유대인은 모세의 이야기를 하나 재현하여 토라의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지식을 머리에만 쌓는 게 아니라 실제로 활용했죠. 그러니 모세의 말씀으로 예수와의 행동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선택지를 두시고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받을 것이라고 하셨죠. 순종은 생명으로 가는 길이고 불순종은 사망으로 가는 일입니다. 신명기 11장 26절부터 28절을 보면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오늘 내가 명하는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오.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으리라. 신명기 30장 15절부터 18절에서 모세는 말년에 비슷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나니, 이것이 바로 예수아가 회당의 서기관과 바리새인에게 하신 질문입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중 어느 것이 옳냐고 물으셨죠 서기관과 바리새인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보면 그리하면 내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오 그러나 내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야 안식일이 생긴 이유가 뭔가요? 왜 생겼을까요? 인류를 위해서 만들어졌죠. 우리가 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나요? 아니죠. 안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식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죠. 하나님과 함께 안식하는 겁니다.